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좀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영포티라고 아시나요? 네, 원래는 젊게 살고 자기관리를 잘하는 40대, 그래서 긍정적인 의미의 단어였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명품에 집착하고 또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젊은 친구들의 브랜드를 마구 착용하는 그런 철없는 아저씨들을 의미하는 그런 비꼬는 단어, 풍자하는 단어가 됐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우리는 오늘 그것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회심리학적, 문화학적 맥락에서 파악해보고 또 반대로 정말로 품격이고 멋있는 40대, 50대 중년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포티 현상이 나타나는 원인은 첫 번째, 소비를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려고 하는 욕망입니다. 한국 사회는 소비가 곧 자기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또 그것이 자신의 지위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니까 벤츠를 타는 사람은 더 우월한 사람이고 소나타를 타는 사람은 벤츠를 타는 사람에 비해서 더 열등한 사람, 이런 식으로 우리는 암묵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이 영포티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급적이면 명품으로 휘감아야 되고 고급 수입차를 타야 됩니다. 왜? 그래야 자신을 드러낼 수 있으니까요. 그래야 자신이 세련되고 멋있고 능력 있는 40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한국 사회가 만들어낸 이 명품, 좋은 이미지, 럭셔리한, 부유한 이미지, 또 젊은 브랜드. 그러면 어때요? 뭔가 트렌드, 젊은 감각, 스냅백을 입고 다니고 스투시 옷을 입으면 어때요? 아, 정말 감각 있네. 뭐 이렇게 느껴질 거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 이것은 어때요? 드러나게 됩니다. 왜요? 40대, 50대한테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내면적 성숙, 이것이 있어야 되고 대화에 품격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하나도 없이 외형에만 젊은 친구들을 쫓아가게 되고 그 다음에 부유함을 뽐내려고 하면 분명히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이 중년의 불안과 또 젊음에 대한 반대로 집착, 이것이 영포티 현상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40대는 사실 인생에서 청춘의 끝이고 노년이 시작되는 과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신체적 변화, 또 어떤 사회적 위치의 변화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때요? 체력이 떨어지고 또 사회적으로는 경쟁이 치열해집니다. 자녀의 성장, 또 부부간의 갈등, 이런 것을 통해서 사실은 소외감도 느낄 수 있고, 또 살아가면서 자신의 어떤 젊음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그런 공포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이고 거기서부터 서서히 더 나은 어른이 되는 방법들을 연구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사라져가고 있는 젊음에 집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과도하게 명품에 집착하고 또 자신에게 어울리지도 않는 젊은 친구들의 브랜드를 착용하게 되는 그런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영포티 현상의 원인 중에 하나는 이 자기 객관화의 부족도 있습니다. 아, 난 아직 멋져. 괜찮아. 뭐 이런 식의 착각들을 합니다. 제 내담자 분들 중에도 영포티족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 정말 왜 저렇게까지 젊게 입고 올까? 네, 좀 점잖게 입으면 누가 잡아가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기를 자꾸 위로하는 겁니다. 그래서 난 아직 괜찮아. 그런데 현실은 어때요? 네, 점점 점점 배도 나오고 근육은 점점 빠지고 얼굴은 점점 처집니다. 맞잖아요. 그러니까 패션만 막 집착하고 치장만 열심히 하는데 결국 어때요? 진짜로 어른다운 태도, 언행, 그 다음에 어떤 삶을 바라보는 어떤 이 진지한 태도, 무게감, 이런 것들은 따라주질 않으니까 오히려 그런 복장들이 역효과를 냅니다. 아, 진짜 철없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객관화가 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조금 늙고 있고 배가 나오고 근육이 빠지고 얼굴에 주름이 좀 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너무 화려한 거 이런 것보다는 조금 수수하고 담백하고 소박하게 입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죠. 언제까지 스포츠카에, 루이비통 벨트에, 스투시 티셔츠에, 뉴에라 스냅백 모자, 뭐 이런 걸 하겠습니까? 그거 절대 옳은 방식 아니죠. 자, 한국 사회의 문제도 또 있습니다. 네, 과시적 문화, 비교사회 맞습니다. SNS에서 계속 비교합니다. 자랑하고 또 직장이나 모임에서도 끊임없이 자랑하고 비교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한국 중년 40대는 나도 뒤처지지 않아, 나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어 라는 과시심리, 그리고 그 경쟁에 빠져들게 됩니다. 네, 근데 결국 우리가 뭐예요? 과시를 한다는 건 결핍을 드러내는 겁니다.
진짜 부자가 나 돈 많아요 라고 떠들지 않잖아요. 그죠? 진짜 교양 있는 분이 내가 그거 많이 알아요 라고 하면서 이것저것 다 간섭하지 않습니다. 질문을 하면 대답을 해줄 뿐이죠. 부자도 마찬가지로 돈을 쓸 일이 있으면 조용히 돈을 쓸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영포티들은 아니에요. 나 뒤처지지 않아. 나 아직 밀리지 않아. 그러면서 과잉으로 자꾸 자신을 표현하게 되고 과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갑은 몇백만 원 지갑인데 카드 한도는 단돈 몇만 원밖에 없고 현금은 몇천 원밖에 없는 그런 아이러니하고 슬픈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것이 영포티의 현실이죠. 자, 그러면 정말 멋있는 40대, 50대 중년이 되기 위한 덕목은 몇 가지가 있을까요? 저는 대표적으로 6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품격 있게 자기 관리하는 겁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패션보다 브랜드보다 강력한 것은 건강입니다. 그래서 꾸준한 운동, 그 다음에 절제된 식습관, 그리고 안정된 체력, 이것이 진짜 젊음을 만들고 정말 이렇게 해서 날씬하고 탄력 있는 몸매가 만들어진다면 그것은 유니클로를 입었을 때도 훨씬 더 멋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포티들은 어때요? 유니클로가 아니라 몽클레르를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배가 툭 튀어나오고 살은 다 처져 있고 이렇죠. 이것은 정말로 한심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그런 명품에 소비를 할 돈을 오히려 어디에 써야 돼요? 내 관리, 운동하고, 그죠? 취미를 만드는 그런 데 돈을 쓰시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배움과 지적 성장입니다. 그렇게 젊은 친구들 패션을 따라하고 행동도 막 그렇게 젊은 척 막 어떤 유행하는 단어들 이런 걸 씁니다. 그런데 말투는 꼰대 말투, 왜? 그리고 답답하게 자기 얘기만 계속하는, 그러면 정말로 보기 싫은, 우리가 속칭 이야기하는 영포티의 가장 안 좋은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중년은 쓸데없이 자기 포장, 허례의식, 자기를 꾸미고 이런 거에 돈을 쓸 바에는 차라리 새로운 기술, 그 다음에 대화법, 취미 이런 것에 도전해서 계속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갖춰가는 것이 정말 멋있는 중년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겸손과 자기 객관화입니다. 이게 술자리 같은 데서 가보면 옆 테이블에 영포티들이 있어요. 그러면 또 서로 잘난 척만 합니다. 왜? 남의 얘기 듣지도 않아요. 내가 이걸 샀는데 어떠고 저떠고, 뭘 샀는데 대출이 얼마가 나오고, 야 그거는 아니고 형이 얘기해 줄게 하고 막 허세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지들 마세요. 네, 살다 보면 참 무식하고 참 모르는 게 많다라는 것을 느껴야 됩니다. 그래야 겸손하고 그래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야 자기 객관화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미 알고 있어. 내가 가르쳐 줄게. 이러지 마시고요. 정말 마인드를 젊은 사람 마인드를 가지십시오. 나 그거 잘 모르는데 가르쳐줘. 내가 실수했나? 나 교정하지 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누가 자기 자신을 비난하고 비판하더라도 웃으면서 받아줄 수 있어야 하고 웃으면서 자기 자신을 객관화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정말로 멋있는 중년이 되는 겁니다. 관계에서도 품위를 우리가 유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배우자, 자녀, 동료, 후배들과의 관계에서도 권위적이거나 고압적으로 자기 자신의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 배려, 또 경청 이런 것들을 실천하시면 분명히 품격 있는 중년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데요. 소박함, 소박함을 추구하십시오. 네, 저도 요즘 백화점을 안 가려고 그러고요. 유니클로 매장을 참 자주 가려고 합니다. 청바지 하나도 단정하고 또 유니클로 청바지가 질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옷 자체가 무던하게 예뻐요. 작년에 샀던 걸 올해 입어도 별로 그렇게 찡이 안 나요. 근데 이제 열심히 입으면 아주 고급 재질은 아니어서 일찍 해집니다. 그럼 좋죠 뭐. 해져서 또 사입게 되면 뭐 기분 쇼핑하는 즐거움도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요즘 들어서는 자꾸 유니클로 가서 쇼핑을 하려고 합니다. 의도적으로요. 그래서 정말로 내가 빛나려고 하면 이 주변에 이런 것들이 좀 소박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 자체가 멋있게 빛나려고 하면, 만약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여기에 막 루이비통 막 아니면 뭐 엄청난 뭐 로고 막 이런 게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저한테 집중이 안 되고 이거에만 집중이 될 겁니다. 그죠? 그거는 옳은 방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로 멋있는 중년이 되려고 하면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꼭 기억하셔야 될 건 소박함, 안정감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진짜 멋은 과시하지 않는 상태에서도 빛나야 되고, 더더군다나 내가 빛나야 됩니다. 옷이 빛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명품보다 시간 그 자체를 내가 어떻게 쓰느냐, 또 삶을 어떤 태도로 대하고 있느냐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것이 진짜 멋진 중년의 모습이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멋진 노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사회적 책임감입니다.
자신의 경험, 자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으면 후배들, 친구들 위해서 밥을 사는 게 맞죠. 그죠? 아니면 뭐 누가 좀 어렵다라고 하면 뭐 받지 않아도 될 정도의 돈을 빌려주는 거 정도, 뭐 펀딩을 해주는 거 좋죠. 근데 온몸에 명품으로 도배를 하고 최신 유행 다 따라하고 그 다음에 롤렉스 시계 차고 세상 온갖 것 다 간섭하고 술 담배 쩔어서 살고 이러는 것보다, 그죠? 유니클로 입고 백팩 메고 술자리까지 걸어와서 남이 얘기 들어주고 어려운 친구들 밥 한 끼 사주고 돌아오는 그런 사람이 멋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정말 이 사회적 책임, 그러니까 뭐 정말 엄청난 뭐 봉사를 하고 기부를 하는 거 그 정도 아니어도 됩니다. 내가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 정말 편안하게 밥 한 끼 사주고 위로해 줄 수 있고, 어렵다라고 하면 돈 뭐 10만 원이라도 손에 쥐어줘서 보낼 수 있는 그 정도가 돼야 정말 멋진 중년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정리하자면요. 이 영포티는 결국 젊음을 유지하고 싶은 이 욕망, 그 다음에 사회 자체가 어때요? 소비 중심, 그죠? 그리고 과시하는 그런 문화 속에서 만들어낸 정말 아이러니하고 우픈, 네, 정말 웃기면서 슬픈 풍경이 됩니다. 자, 그런데 정말 멋진 40대, 50대 중년은 이 거칠에 명품으로 휘감고 어울리지도 않는 젊은 브랜드가 아니라 건강, 성숙, 배려, 여유, 책임감, 나눔, 이런 내면의 덕목에서 빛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나라에서 살고 있는 40대, 50대 분들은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내가 빛나려고 하면 내 차림이 소박할수록 더 빛이 날 수 있다는 것을요. 아셨죠? 네. 자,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심리학당이었습니다.